연애 상담 가능한 T 남성분 있어요. 제가 T니까 제 영상 같은 거 보면 T가 어떻게 사고하고 방식하는지 다 아실 거예요. 해결책을 받고 싶어요. 댓글이 엄청 많은데 TJTP, NTJ. 근데 이제 T 남성분들 특징이 이제 저 자체인데, 근데 제 주변에 다 T 같은 분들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제가 완전히 T에 둘러싸인 T 그 자체인데, 근데 아시겠지만 약간 sweet한 모습을 보였을 거예요. Sweet. 근데 진짜 제가 진짜 T예요. 제가 진짜 T고 가짜 T 아니에요. 요즘 T, 가짜 T, 패션 T 분들이 많은데 집 전체가, 그러니까 가족, 유전 전체가 T로 흐르거든요. 그러니까 유전 자체가 T로 흐르는 진짜 T 집안 중에 T인데, 근데 이제 패션 T와 패션 T, 가짜 T랑 차이점을 이제 아실 텐데, 제가 말하는 거 보시면. 그러니까 요즘 가짜 T가 많아진 이유가 원래 진짜 T는 사실 가시돋친 말을 잘 안 해요. 이게 정답이에요. 왜냐하면 이해력과 지능이 너무나 고지능이어서 상대방에게 그 가시돋친 말 진짜 잘 안 해요. 제 주변 사람들도 그렇고. 그러니까 요즘 왜 가짜 T가 많아진 이유도 SNS에서 이제 그 유행하다 보니까 그런 건데, 그러니까 일부러 상처받는 말을 하고, 응, 나 T인데 이렇게 거짓말 치는데, T분들 자체가 원래 거짓말 잘 안 해요. T분들 자체가 거짓말 잘 안 해요. 진짜로. 아예 말을 안 하는 경우가 있어서. 근데 아실 거예요. 딱 느낌 오실 거예요. 제가 뭔 말하는지. 그러니까 가시돋친 말 안 하니까, 가시돋친 말해서 저 사람 T인가? 짭T인가? 그러니까 짭T를 조심하라.